자, 60갑자 일주론 이번 시간에는 60갑자의 여섯 번째 그 간지 기사일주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기사, 제왕지죠. 기토가 사에서 제왕지가 되죠. 가장 힘이 센 그런 이제 글자를 깔고 앉은 거죠. 기본적으로 사람이 대가 약하지 않아요. 멘탈이 약하지 않다는 말이죠. 십성으로는 정인이죠. 화생토하니까 정인. 정인이니까 사주에 다른 곳에 식상도 없다면은 사람이 고지식하고 자기 방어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그런 성향을 보일 것입니다. 신살로는 문곡에 해당해요. 문곡. 문곡. 요거는 이제 글재주, 그 다음에 이제 학문, 특히 예능적인 그런 이제 이 곡이 이 노래라는 뜻이죠. 예, 우리가 작곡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기본적인 소질이 있다고 보는 거죠. 이 사라는 글자는, 요거는 이제 12지지의 음양으로 볼 때는 음이지만은, 지장간의 본기는 뭐예요? 병화죠. 그죠? 이거를 이제 우리가 외음내양이라 그래요. 외음내양. 바깥으로는 음인데, 예, 안으로는 양이다. 그렇죠? 이른바 이제 체와 용이 다르다 그러죠. 그죠? 체용. 체와 용이 다르다. 체는 음인데, 용, 쓰임은 그 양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속으로는 음적이지만은 외적으로는 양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밖으로 모든 걸 드러내는 듯 하지만은 속으로는 본심을 감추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외음 내양은 겉으로는 약한 듯 하지만 강직한 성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그 화 위에 있는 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조토라 그러죠. 조토. 마른 토다 이 말이죠, 그죠? 조토. 마른 토, 메마른 흙. 그러니까 좀 다정다감하기는 어렵겠죠, 그죠? 좀 건조하니까. 또 이렇게 화와 토가 이렇게 연결이 되면 화토중탁이라 그러죠, 우리가. 화토중탁. 화와 토가 이제 몰렸다 이 말이죠, 그죠? 화토중탁이 되면은 승도지명이다 이런 말이 있죠, 그죠? 승도지명.
그 종교인의 팔자다. 종교하고 인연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로부터 이제 기사일주는 결실을 보기 위한 그 탐욕이 많고 그 때문에 그만큼 복록도 가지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상의 덕도 있는 팔자다. 이렇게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사화는 이 12신살로 뭐예요? 12신살로 지살이나 역마에 해당하죠. 그죠? 지살, 역마. 물론 겁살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지살 역마인데, 역마 중에서도 이 사는 뱀이잖아요. 그죠? 동물로는. 뱀은 어때요? 발이 없죠. 발 없이도 그 소리도 안 내고 빨리 가죠. 그죠? 기사 일주들은 항상 분주한 사람이다. 대부분 그래요. 기사일주들. 인성이라는 건 원래 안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인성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뱀을 깔고 앉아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게 고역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화는 어때요? 사유축 하면은 이 유나 축을 만나면 잘못하면 이게 금으로 가죠. 그죠? 즉 식상으로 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만나면은 내가 공부하는 것을 잘 써먹고 표현하는 그런 사람이 되죠. 그죠? 인성이 식상으로 변한 거니까. 인성이 공부해서 식상 표현한다 이 말이죠. 그죠? 사유축이 되면 이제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토는 원래 음토죠. 그죠? 음토고, 기토는 음토고, 요거는 양화고. 그러니까, 요 자체로는 음양의 조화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화의 열기를 토가 흡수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열기를 그래도 이렇게 흡수해 주니까 조화를 이루고 있다. 좋다는 말이죠. 그죠? 그럼 물상적으로는 어때요? 기토는 우리가 논밭이죠. 그죠? 무토가 산이라면은 이거는 이제 기토는 개간된 땅, 흙이니까 논밭. 뭔가를 기르기 위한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땅이죠. 그러니까 이 기토에는 아무나 들어오면 안 되죠. 그죠? 이 사람은 분별심이 강하다. 이건 되고 이건 안 된다. 농작물은 되지만 돌이나 동물이 들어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 무토는 어때요? 산이니까 아무거나 다 와서 뭐 동물이 오든 식물이 오든 바위가 오든 뭐 괜찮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물상적으로 어때요? 사화라는 거는 이 사중의 병화는 태양이죠. 그죠? 태양. 태양이고 동물로는 뱀이니까. 뱀이 어때요? 요 흙은 기토는 습한 흙이죠. 그죠? 습토라 그러죠. 무토를 건토라 그러면 기토는 습토입니다. 습한 흙에 사는 뱀의 형상이죠. 뱀이 습토를 좋아하죠. 그죠? 그러니까 사화가 기토를 만난 걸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화라는 인성의 작용이 좋겠죠. 그죠? 그 인성을 잘 쓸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토가 음의 토이자 습토라 그랬죠. 화기를 잘 빨아들이고 또 기토는 토생금도 잘 해요. 그러니까 정인의 성정이 강하게 나타나겠죠. 일지 정인은 뭐예요? 자기 본위적이고 좀 타산적이다. 인성들은 일반적으로 인성이 이제 이렇게 잘 표현이 되면은 받는 데 익숙하고 받는 걸 당연한 것으로 여기죠. 이제 좀 이기적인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사라는 것은 뭐예요? 육양이죠. 그죠? 육양. 우리가 해는 육음이고 전부 음 6개죠. 그죠? 그 반대편에 있는 사는 육양이죠. 양만 6개죠. 그죠? 그 양기가 많은 거니까 용광로처럼 뜨거운 글자죠. 그래서 활동력이 강하다. 또 뱀처럼 돌아다니니까 항상 바쁘다. 어디든 돌아다닌다. 그리고 역마가 제왕이니까 이 또한 이동의 기질이 강한 걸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기사일주는 활동력의 면에서는 타 어떤 일주에 못지않죠. 그죠? 굉장히 활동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정사, 기사, 계해 이런 걸 이제 그 외음 내양이라 그러죠. 겉으로는 음적인 것 같지만은 안으로는 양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고집이 세고 불굴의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때요? 독선적이고 자기 확신으로 오히려 이제 스스로 손해를 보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배우자 자리죠. 일지는 배우자의 자리인데 배우자 자리에 인성이 있으니까 어때요? 배우자에게 기댈 수 있죠. 만약에 일간의 기운이 일간이 이제 다른데 뿌리가 없고 배우자 궁에만 이렇게 이제 뿌리가 있고 기댄다면은 배우자의 인연이 좋을 경우가 많죠.
배우자가 나한테 힘을 실어주고 나한테 도움이 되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다른 데에 이미 이제 내가 다른 지지에 뭐 오화도 있고 막 그렇다면은 필요가 없죠. 그죠? 인성이 일지의 도움이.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그렇게 배우자 덕을 논하기가 어렵겠죠. 그죠? 근데 이제 일지 인성들은 대체로 모성애가 강해요. 그리고 자식에게 좀 희생적인 그런 면모를 보이는 경우가 많죠. 지장간에 뭐가 들었어요? 지장간에 무, 경, 병 이렇게 들었죠. 그죠? 무토는 겁재고, 경금은 상관이고, 병화는 인성이죠. 그러니까 겁재 성향하고 상관 성향이 드러나요. 음양이 조화를 이루니까 상관성이 잘 드러나야 하지만은 병화가 이게 극을 하니까 상관이 흉폭하게 드러나지는 않는 편이에요. 상관성이 이제 아주 심하게 드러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죠. 원래 사중에 병화가 그래요. 사중에 이제 병화가 있는, 경금, 사중에 경금. 사중에 경금이 좀 특이하죠, 그죠? 불 속에 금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제 사는 경금의 생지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특이하죠. 근데 이제 겁재하고 상관 자체가 이제 이 지장간에 있는 것들이 흉신들이니까 재물과 관련해서는 파란이 많아요, 대체로. 왜 그러냐면 상관이 재성을 생하지만은 겁재는 재성을 탈취하기도 하는 거니까 이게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죠? 겁재가 상관을 살리기 때문이죠. 자, 직업은 뭐하고 인연이 있을까요? 인성이니까 기본적으로 학문하고 인연이 있죠. 그죠? 그렇지만 이제 사화 이걸 가지면은 이 강한 능력의 글자죠. 사화가. 권력의 글자이기도 하고, 만약에 다른 지지에 인이나 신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형살 이런 걸 이루게 되면은 형적인 직업하고도 이제 인연이 깊어지죠. 또 뱀이라는 건 독이고 독은 약하고 관련되니까 이 사화를 가진 사람들이 의약 이런 거하고도 이제 인연이 깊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화토중탁이니까 종교적인 성향도 강하기 때문에 종교인들도 아주 많이 볼 수 있죠. 네, 오늘은 기사일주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